어제 와가지고 이거 신청해라 하면서 왔는데 이제 코인베이스에서 카드가 나와요. 카드가 나오는데 검은 색깔이고 어, 메탈 소재 요렇게 생겼습니다. 요렇게 생긴 카드고, 이제 재밌는 게 어, 캐시백을 보통 쓰면은 뭐 예를 들어 뭐 기름 넣으면 이 퍼센트 돌려주고, 레스토랑에서 밥 먹으면은 뭐 삼, 사 퍼센트 돌려주고, 뭐 카드별로 다르잖아요, 혜택이. 근데 얘는 사 퍼센트를 비트코인으로 돌려준다. 근데 구체적인 건 안 나오더라고요. 구체적인 건 안 나오고 얘네가 말하는 게 어, 코인베이스의 자산이 많을수록, 근데 이제 그게 굳이 코인일 필요도 없고 유에스디씨나 이제 스테이블 코인으로 넣어놔도 상관이 없다. 근데 뭐 요렇게 나오더라고요. 요렇게 나오고 지금은 일반 개인들이 못 삽니다. 일반 개인들이 못 산다고 하니까 되게 표현이 좀 그런 것 같은데, 그러니까 이제 이 코인베이스는 멤버십 형태가 운영이 되고, 그다음 뭐 프리미엄도 있고, 그다음에 이제 코인베이스 프라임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에이치엔더블유아이들, 그러니까 High Net Worth Individual, 이제 소위 말하는 이제 그 대형 개미들이나 아니면 기관들이 사용할 수 있는 플랫폼이 따로 존재를 하고, 근데 어찌됐든 이제 얘네가 돈을 받는, 돈을 얘네한테 낸 회원들만 먼저 신청할 수 있는 거예요. 먼저 신청할 수 있어서, 그래서 여기 보면 저도 이제 You're on the wait list라고 해가지고 이제 여기 신청을 해놨고, 이 신청한다고 해가지고 이제 카드가 바로 발급되는 게 아니라 이제 제가 카드를 발급받기 위해서 이제 뭐 개인 정보와 이런 거를 넣을 수 있을 때가 될 때 이제 뭐 연락을 준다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이제 핵심적인 거는 이 카드가 연회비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그 여기 멤버십 가입돼 있는 사람들 제외하고도, 멤버십 가입돼 있는 사람 제외하고도 모든 고객들한테 이제 곧 가능해질 거고, 약간 시행적으로 운영하는 것 같기도 하고, 그다음 뭐 일반적인 카드랑 카드 혜택이랑 그 다음에 이제 아멕스랑 이제 파트너십을 체결해가지고 보통 비자나 마스터카드로 많이 하고 요즘 다 비자로 하죠. 근데 이제 여기는 아멕스랑 한다.